예, 과장님 수고 많으십니다. 우리 여수시민 비타민D 무료 검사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습니까?
우리가 그 비타민 D를 좀 간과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
네.
이제 우리 중부에서 시민들한테 어떤 사업을 해서 좀 도움이 될까 하고 연구한 끝에 비타민 D 무료 검사를 한번 실시해 보자 해서 지금 저희들이 여수 시민 이천 명을 대상으로 비타민 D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검사 결과 나오신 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식생활 개선이나 비타민 D를 보충할 수 있는 영양제나 이런 것들을 처음에는 제공했었는데요.
네. 네.
잘 안 드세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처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
예. 비타민 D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? 간단하게.
네, 비타민 D는 저희들이 부족하면 골다공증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거든요.
네.
근데 보통 사람들이 보통 때는 표시가 안 나잖아요.
네.
어, 어느 정도 결핍이 돼도 이것을 저희들이 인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핍이다, 부족이라는 것을 안내해 줌으로써 그분들이 좀 더 본인한테 비타민 D를 더 투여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홍보하고 있습니다.
예. 지금 채혈 검사나 문진을 통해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예산이 천육백만 원인 것 같은데 이 천육백만 원은 어떻게 쓰였나요?
네. 시약입니다.
개당 시약이 어느 정도 수준?
팔천 원 정도. 근데 이제 병원에서 검사하면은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의 검사를 받을 수가 있어요.
네.
예.
그렇습니까? 근데 요즘 좀 시대가 발달해서 유전자 검사도 간단하게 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 뭐 예를 들어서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아무것도 섭취하지 않은 상태에서 타액만으로도 내 몸 안에 있는 유전자를 모든 걸 분석해낼 수가 있거든요. 결핍된 유전자라든지 이런 부분 한번 고민하신 김에 같이 고민해 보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발전시켜서 예, 그냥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.
아, 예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석주 수고하셨습니다. 이창규.